네, 안녕하세요. 더예스 디자인입니다. 네, 이번 현장은 서른두 평이고요. 이번 현장이 어떻게 변신했는지 그리고 어떤 디테일을 제가 챙겨 드렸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사진과 영상을 보면서 어, 저희가 고객님의 니즈에 맞춰 어떻게 인테리어를 했는지, 야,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처음으로 안방부터 볼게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신, 영상에 보이시는 게 안방이에요. 뭐 어느 서른두 평이든 뭐 다 이렇게 생겼죠. 뭐 특별하게 없는 안방 구조입니다. 이렇게 큰 샤시가 있고요. 장롱이 들어가는 자리가 있고, 그다음에 침대 들어가고, 그리고 안에는 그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특별할 건 없고요. 자, 이랬던 안방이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같은 집이 맞냐고요? 아, 맞습니다. 같은 안방 공간이고요. 이 안방을 저희가 어떻게 레이아웃을 구성했냐면, 어, 방을 나눠 가지고 어, 침실과 드레스룸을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자, 안방에 이렇게 저희가 가벽을 세우고 침실 게이트는 아치형 게이트로 저희가 제작해 드렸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어, 나눠 드렸어요. 사실상 좁은 공간이긴 한데, 어, 가벽에 어, 일반 에이비에스 도어를 시공한다면 막혀 있기 때문에 정말 답답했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부분을 전체 유리와 파티션으로 해서 도어로 마감을 해서 공간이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 있게 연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시스템장을 설치해서 고급스러운 드레스룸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는 스타일러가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스-, 설계를 해 드렸어요.
그리고 드레스룸 조명은 저희가 이렇게 기역자 라인으로 해가지고, 어, 라인 조명을 설치해 드렸고요. 어, 매립등도 포인트로 같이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에는 지금 그 시스템 에어컨이 총 네 대가 들어갔는데요. 어, 층고가 나오지 않아서 저희가 단내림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고 거기에 간접 조명을 이렇게 넣어서 시공해 드렸습니다. 어, 굉장히 무드 있는, 어, 복도 공간이 되었죠. 안방 안에 복도 공간과, 어, 침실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레이아웃이 구성되었어요. 그리고 화장실 바로 옆 부분에는 저희가 화장대 공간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뽑아 드렸고요. 화이트 우드 컨셉에 맞게 어, 화이트 템바보드와 그리고 오크톤의 템바보드를 이용해서 디자인을 이렇게 짜드렸습니다. 이 공간에는 원형 거울보다 조금 더 큰 네모난 거울이 더 어울릴 것 같아 가지고 시공해 드렸고요. 그리고 드레이나 고데기 같은 것을 사용하기 쉽게 콘센트도 저 상부 수납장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거기에, 어, 화장대 펜던트 조명 스위치까지 회로를 따로 증설해서, 어, 상황에 따라, 어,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제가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대 맞은편 벽 쪽에도 제가 포인트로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 드렸어요. 그리고 상부에는 삼 인치 매립등 두 발을 시공해 드렸는데요. 어, 아래에는 큰 액자를 걸어둔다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치 게이트 안으로 들어가면 침실이 나오는데, 어, 고객님이 구매하실 침대 사이즈 맞춰서 저희가, 어, 파티션을 설계했고요. 그리고 샤시를 이 침실 공간에 맞게끔 제작해서 딱 밸런스가 맞는 안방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물론 반대쪽 드레스룸 공간에는, 어, 샤시를 제가 막아버렸어요. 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막아가지고 시스템장으로 해드렸고요. 여기는 따로 사이즈를 맞춤으로 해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등은 시스템 에어컨 쪽에 간접 조명하고 삼 인치만으로 잡아드렸고요. 어, 안방에도 펜던트 조명을 시공해서, 어, 무드 있는 연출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안방 공간을 이렇게, 어, 예쁜 드레스룸과, 어, 디자인으로 이렇게 효율적인, 음, 공간을 구성하는 것도 정말 좋은 꿀팁이니, 어, 참고하시면 좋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현관을 가볼게요. 바닥은 저희가, 어, 육백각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어, 기존에는 디딤돌이 없는 구조였는데, 어, 저희가 디딤돌을 연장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모서리는 당연히 졸리컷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신발장 하부를 띄워서 안에는 간접 조명을 은은하게 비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홈데코를 꾸밀 수 있거나 뭐 열쇠, 차키 등을 편리하게 놔두고 다닐 수 있게 제가 오픈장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하부장하고 같이 연결해서, 어, 여기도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어, 센서가 작동하면 같이 켜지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방화문, 이 현관문은, 어, 필름 작업으로, 어, 새 것처럼 만들어 드렸는데요. 어, 현관문 말고 그 면 전체를 제가 엠디에프 목공 작업을 해서 이렇게 틀을 만들고 거기에 현관문과 같은 필름지로 해서 전체 시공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하게 되면 현관문이 굉장히 크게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현관 공간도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상부에는, 어, 입구방 시스템 에어컨 배관이 지나가는 라인이라서 제가 이렇게 단내림으로 하고 그리고 간접 조명까지 안에 연출해서 표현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에린 브랜드의, 어, 폴딩형 스윙 도어로 컴팩트하게 시공해 드렸고요. 어, 양개형 중문이라서 어느 쪽 방향에서도, 어, 밀고 통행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문을 닫을 때도, 어, 손가락만 한번 밀어주면 문이 잘 알아서 잘 닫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제는 삼양동 중문을 벗어나도록 합시다. 어, 디자인과 편리함까지 다 갖춘 굉장히 좋은 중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거실을 볼게요. 자, 이 예전에 기존에 있는 영상을 보시면 딱 엄청 오래된 구축 아파트라는 걸 볼 수 있는 디자인이죠. 어, 체리톤의 코너 기둥이며 갈매기 몰딩, 이런 거실이 지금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굉장히 완전 다른 집이 되었죠. 뭐 비싼 자재들이, 어, 들어가지 않으면서도, 어, 디자인만으로 이렇게 예쁜 거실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바닥은 요즘 인기가 있는 그 구정 마블러스 제품으로, 어, 전체 시공해 드렸고요. 벽지는 전체 실크 도배로 마감했습니다. 어, 디자인과 목공사 그리고 필름 작업 가구로 이렇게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음, 고객님의 니즈가, 어, 거실을 조금 카페 같은 공간으로 만들고 싶어 하셔가지고 제가 이런 식으로 이색적인 공간으로, 어, 디자인을 해드렸고요. 어, 소파 대신 제가 이렇게 수납이 가능한 하부장으로, 어, 소파를 대체하여, 어, 부족한 수납 공간을 확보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부에는 엘이디 바를 시공해서, 어, 어떻게 보면 투박해 보일 수 있는 이 하부장을 카페 느낌의, 어, 세련되게 제가 표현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좌측 벽체에는 여기 얇은 가벽을 세워, 어, 세로로도, 어, 조명이 나와, 어, 정말 카페 같은 공간이 되었죠. 자, 여기 선반에는, 어, 가족 사진이나 홈 데코레이션을 배치해서 조금 더 공간을 다채롭게 표현할 수 있게끔 제가 연출해 드렸고요. 그리고 확장된 공간 여기는, 어, 수납 공간을 저희가 확보해 드렸어요. 어, 안에는 콘센트를 매립해 가지고 이제 무선 청소기 충전할 수 있는 거치대를 안에다가 넣어서 이제 보이지 않게끔 세팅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인 티비 벽체 쪽에는 저희가 저희 고객님이 빔 프로젝트를 사용하시기로 하셔가지고 제가 빔 프로젝트 빔에 잘 비치는, 어, 엘지 벽지로 제가 한 면을 시공해 드렸고요. 하부에는 제가 고객님이 별도로 구매하신, 어, 하부장이 배치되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이 포인트로 카페 느낌을 더 주기 위해서 저희가 벽등과 템바보드로 선반과 함께 이렇게 연출을 해 드렸고요. 그리고 주등은 라인 조명으로 여기서 주방 싱크대 끝까지 뻗어서, 어, 공간이 매우, 매우 길어 보이게 제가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삼 인치 매립등을 두 줄로 해서 이렇게 라인을 정갈하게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방 욕실이 있는 이 벽체 있죠? 어, 주방 끝까지 있는 이 벽체에는 제가 전체 가벽 공사를 해가지고 매립장을 이렇게 설치하면서 하부에도 이제 카페식처럼 간접 조명이 일직선으로 쭉 나오게 아주 깔끔하게 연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도어류는 전체 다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제가 서비스로 시공해 드렸고요. 그리고, 어, 수납이 부족한 주방 공간 역시 저희가 여기 수납을 위해서 월플렉스를 이렇게 길게 뽑아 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간접 조명으로 조금 더 무드 있는 연출을 해드렸고요. 디자인적인 면도 고려하고, 어, 수납도 고려한 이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이 들어갈 수 있는 제가 키 큰 장을 설치하고 냉장고 박스를 또 설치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엔 싱크대 공간을 볼게요. 여기에는, 어, 굉장한 디테일이 있는데요. 이 현장은 인덕션이 아닌 가스 쿡탑을 쓰는 현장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가스 배관이 안 보이지 않나요? 어, 바로 저기 옆에 여기 흰색 도어 같이 생긴 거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 이제 문이 열리는데 안에 가스 배관이 안에 있습니다. 어, 가스 배관 점검이 왔을 때도 문을 열어서 검침이 가능하도록 도어를 만들어 드렸고요. 이제 이게 완전히 매립이 되면 안 돼요. 가스 배관은 노출이 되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문짝으로 해서, 어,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상판은, 어, 엘지 오로라 시리즈로 저희가 시공해 드렸고요. 그리고 한샘 사각볼과, 어, 거위목 수정까지 해서 이렇게 깔끔한 주방이 완성되었답니다. 다음은 공용 욕실로 가볼게요. 자, 여기도 또 디테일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문턱이, 어, 타일로 마감이 되었어요. 원래 보통 이제 식기 있는 에이비에스 도어로 문턱이 마감이 되는데, 어, 저희는 이걸 조금 더 고급스럽게 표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타일로 마감을 하고, 그리고 모서리 부분은 졸리컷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답니다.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마감해 보시는 거, 어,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자, 욕실 안에는 제 벽체는 어, 삼백에 육백 각, 바닥은 삼백에 삼백 각으로 제가 시공해 드렸고요. 어, 바닥과 벽체 타일이 똑같은 패턴과 컬러의, 어, 세트 제품으로 나온 거라, 어, 굉장히, 어, 넓어 보이게 연출이 되고, 어, 고급스럽게 연출이 됩니다. 어, 젠다에도 제가 작업을 해드렸고, 어, 대리석을 올리지 않고 이 부분에도 제가 졸리컷으로 마감을 해드렸어요. 보통 이제 육백에 육백 각을 할 때만 졸리컷을 하는데, 저희는, 어, 저희 작업자들이 기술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삼백에 육백 각으로도 졸리컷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온 모습입니다. 그리고 욕조 있는 이 부분은 저희가 조적을 쌓아 가지고 제가 벽체에 타일로 고급지게 마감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레지 라인을 보시면 라인이 딱 떨어지죠. 이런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항상 신경을 쓰고 있답니다. 그리고 상부에는 저희가 큐젠트를 저 세면대 앞쪽으로 시공해서, 어, 머리 말리기 편한 위치까지 고려해서, 어, 배치해 드렸고요. 그 고객님께서 매우 만족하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어떻게 유익하게 좀 보셨나요? 자, 안방 공간을, 어, 굉장히 유니크한 공간으로 제가 디자인을 해 드렸는데요. 어, 거실 부분 같은 하이라이트 공간도 굉장히 다채롭게 표현될 수 있게 저희가 디자인을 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저희가 음, 컴퓨터 그래픽으로, 어, 시안을 미리 만들어 가지고요. 고객한테 컨펌 받고 그리고 의견 조율하고 뭐 이렇게 해서, 어, 이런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이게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굉장히 보기가 편리하죠. 자, 자기 집이 이제 디자인인데 이제 다른 데에서는 이제 말로만 하면은 어, 이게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데, 제가 이렇게 시안을 미리 짜서 고객님한테 보여드리고 거기서 이제 컨펌 받고 오케이 하시면 이제 공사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어, 실제하고 거의 똑같이 구현이 되고요. 이 안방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에 유리도 드레스룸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다 작업을 해서 클라이언트 분하고 이제 컨펌 받고 진행을 하게 된답니다. 이번 영상이 좀 도움이 되고, 어, 재밌게 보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